밤마다 깨면 뇌졸중 치매 직행. 약 없이 이 주에 끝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함께 시작해보아요. 밤마다 뒤척이시고 코골이까지 하시나요? 수면제 없이도 깊은 잠에 빠질 수 있는 과학적이고 안전한 방법들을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얻어가실 수 있어요. 특히 칠십 세 김 어르신처럼 여섯 개월간 수면제에 의존하시던 분이 단 두 개월 만에 자연스러운 숙면을 되찾은 비결까지 공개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시작해보세요. 잠깐 이 수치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수면장애 진료를 받은 분이 무려 백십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육십 대가 이십육만 칠천 명으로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오십 대가 이십일만 구천 명으로 십팔 점 칠 퍼센트, 칠십 대가 십구만 육천 명으로 십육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즉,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이 전체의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거죠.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 중 상당수가 수면제에만 의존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수면장애 치료비도 이천십팔 년 천오백이십육억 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팔백오십이억 원으로 팔십칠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제가 직접 만나본 육십팔 세 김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어르신은 밤마다 새벽 삼 시에서 사 시마다 깨는 습관이 여섯 개월간 계속되셨어요. 잠들기까지도 한두 시간씩 걸리셨고요. 병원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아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처음 한 달은 효과가 있었어요. 그런데 점점 약의 효과가 줄어들더니 의사가 용량을 늘려주셔야 했어요. 그 과정에서 낮에도 멍한 상태가 지속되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죠. 결국 수면 클리닉 전문의와 상담 후 약물 대신 수면 루틴과 음식 조절, 낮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놀랍게도 두 개월 만에 수면제를 완전히 끊고 자연스러운 숙면을 되찾으셨습니다. 김 어르신은 처음엔 약이 답인 줄 알았는데 정작 중요한 건 내 몸의 수면 시계를 되돌리는 것이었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수면제 장기 복용은 결코 해답이 아닙니다.
전문의들은 수면제를 삼 주 이상 복용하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내성이 생겨 점점 더 많은 양을 필요로 하게 되고 기억력 저하와 낮 시간 졸음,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증가시킬 수 있거든요. 특히 주목할 점은 벤조디아제핀 성분 수면제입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대학과 프랑스 보르도 대학의 공동 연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팔천구백팔십 명을 조사한 결과 불면증 환자의 약 이십 퍼센트에서 알츠하이머병이 발생했는데 벤조디아제핀 수면제를 복용한 경우 발병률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잠깐, 왜 오십 대 이후에 갑자기 수면 문제가 심해지는 걸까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요. 먼저 멜라토닌 분비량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이십 대에 비해 육십 대 이후에는 멜라토닌이 절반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또한 깊은 잠을 자는 사 단계 수면이 줄어들고 얕은 잠이 늘어나요. 여기에 고혈압약, 당뇨약 등 복용하시는 약물들의 부작용, 관절염이나 소화불량 같은 신체적 불편함, 그리고 경제적 걱정이나 건강에 대한 불안감까지 더해지면 밤마다 뒤척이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코골이와 불면증은 별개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코골이와 불면증은 서로 악순환을 만들어내는 관계예요. 코골이는 목 근육이 약화되거나 수면 중 기도가 좁아지면서 발생합니다. 특히 남성, 비만인 분, 음주나 흡연을 하시는 분들에게서 자주 나타나죠. 이때 수면 무호흡이 동반되면 뇌가 산소 부족을 감지해서 자꾸 깨우게 돼요. 한 번에 십 초 이상 호흡이 멈추는 현상이 시간당 오 회 이상 반복되면 수면 무호흡증으로 진단해요. 그 결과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거죠. 실제로 수면 무호흡 환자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불면증을 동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반대로 불면증 환자 중에도 상당수가 수면 무호흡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한 가지만 치료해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운 거예요. 육십 대 이후에는 멜라토닌 분비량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여기에 만성질환 약물의 부작용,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밤마다 뒤척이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밤에 자주 깨는 데에는 의학적으로 명확한 원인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밤에 자주 깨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무호흡증이에요. 호흡이 잠깐 멈추면서 뇌가 위험하다고 판단해 깨우는 거죠. 이때는 옆으로 누워 자고 베개 높이를 칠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조절하시면 기도가 열려서 호흡이 편해집니다. 만약 코골이가 너무 심하시면 코골이 방지 테이프나 마우스피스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혈당 변동이에요. 특히 당뇨 환자분들이 새벽에 저혈당이 오면 자연스럽게 깨게 돼요. 우리 몸이 위험을 감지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거든요. 저녁 식사는 취침 삼 시간 전에 마치시고 단 음식이나 과식은 피하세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의사와 상의해서 약물 복용 시간을 조정하는 것도 중요해요. 세 번째는 야간뇨입니다. 전립선 비대나 과도한 저녁 수분 섭취가 원인이에요. 자기 전 이 시간 전부터는 음료 섭취를 제한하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카페인이 들어간 차나 커피는 이뇨작용을 촉진하니까 오후 삼 시 이후로는 피해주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약 없이도 숙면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다섯 가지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수면 스케줄 고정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예외는 없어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일정해져야 멜라토닌이 제때 분비됩니다. 예를 들어 밤 십 시에 잠자리에 드시고 아침 육 시에 일어나신다면 매일 이 시간을 지켜주세요. 처음 일, 이 주는 힘들어도 몸이 적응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두 번째, 저녁 식사와 카페인 조절이에요. 취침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시고 오후 삼 시 이후로는 커피나 차를 드시지 마세요. 카페인은 여섯, 여덟 시간 동안 체내에 남아있거든요. 만약 오후 이 시에 커피를 드셨다면 밤 십 시까지도 각성 효과가 지속될 수 있어요. 대신 저녁에는 따뜻한 물이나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를 드세요. 세 번째, 코골이 완화 자세입니다. 반드시 옆으로 누워 주무세요. 베개는 칠에서 십 센티미터 높이로 맞추시고요. 이 자세만으로도 기도가 열려서 코골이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만약 옆으로 눕기 어려우시면 상체를 십오에서 삼십 도 정도 높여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등 뒤에 베개나 쿠션을 받쳐서 자세를 고정하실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온열요법과 호흡 명상이에요. 잠자리에 들기 전 발을 따뜻하게 해주세요.
족욕을 하거나 따뜻한 수건을 올려주시면 돼요. 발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졸음이 와요. 그리고 사, 육 호흡법을 해보세요. 사 초 동안 들이마시고 육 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이걸 십 회 반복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다섯 번째, 낮 활동량 확보예요. 매일 삼십 분 이상 햇볕을 쬐며 걸으세요. 낮에 충분한 세로토닌을 만들어야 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되거든요. 특히 오전 십 시에서 오후 이 시 사이의 햇볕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가벼운 근력 운동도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스쿼트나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충분해요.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수면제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해요. 그런데 그래도 잠이 안 오는 날이 있죠. 그럴 때는 이 음식들을 드셔보세요. 바나나가 첫 번째예요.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해요. 이게 뇌에서 세로토닌을 거쳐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도 들어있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죠. 특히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바나나를 통해 섭취한 트립토판이 뇌에 도달하는데 약 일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는 호두예요. 호두를 꾸준히 드시면 혈중 멜라토닌 함량이 삼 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오메가삼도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대뇌 조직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불면증과 건망증 치료에 효과적이에요. 하루에 일곱, 여덟 개 정도가 적당해요. 세 번째는 따뜻한 우유예요. 우유의 트립토판과 칼슘이 신경을 안정시켜주거든요. 특히 우유를 가열하면 멜라토닌 효과가 더 증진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따뜻한 우유 한 컵에 꿀을 살짝 넣어 드시면 탄수화물이 트립토판의 뇌 전달을 더 돕게 돼요. 체리도 정말 좋아요. 말린 체리 십 그램지에는 멜라토닌이 칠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멜라토닌 영양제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신선한 체리보다는 말린 체리나 체리 주스가 멜라토닌 농도가 더 높아요. 그 외에도 양파의 알린 성분이 혈액순환을 돕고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파의 특유한 향기도 진정작용이 있어서 신경과민이나 흥분으로 잠이 안 올 때 도움이 됩니다.
캐모마일차도 가벼운 진정작용으로 스트레스와 피로를 완화해줘요. 잠 안 올 때 야식으로 라면이나 치킨을 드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해요. 기름진 음식은 소화에 시간이 오래 걸려서 위장이 계속 활동하게 되거든요. 바나나, 호두, 따뜻한 우유 이, 삼 종 세트를 기억하세요. 그럼 수면제는 정말 오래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네, 전문의들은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기준으로도 수면제는 사 주 이내 단기 사용이 원칙입니다. 먼저 약물 내성이 생겨요. 처음에는 한 알로 효과가 있었는데 점점 두 알, 세 알이 필요해집니다. 그리고 약물 의존성도 생겨서 약 없이는 잠을 못 자게 돼요. 복용을 중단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리는 금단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더 심각한 건 인지 기능 저하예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낮 시간에도 계속 졸려하시게 됩니다. 운동 기능에도 문제가 생겨서 낙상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부작용이죠. 그럼 수면제는 정말 오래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네, 전문의들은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기준으로도 수면제는 사 주 이내 단기 사용이 원칙입니다. 먼저 약물 내성이 생겨요. 처음에는 한 알로 효과가 있었는데 점점 두 알, 세 알이 필요해집니다. 그리고 약물 의존성도 생겨서 약 없이는 잠을 못 자게 돼요. 복용을 중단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리는 금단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더 심각한 건 인지 기능 저하예요. 기억력이 떨어지고 낮 시간에도 계속 졸려하시게 됩니다. 운동 기능에도 문제가 생겨서 낙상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매우 위험한 부작용이죠. 특히 벤조디아제핀 성분 수면제를 장기 복용하면 뇌 기능이 저하되고 알츠하이머병 등 치매 위험이 현저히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뇌연구소의 연구에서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의 멜라토닌 수치가 같은 연령의 정상인에 비해 오 배나 낮게 나타났어요. 졸피뎀이라는 수면 유도제도 문제가 있어요. 이 약을 복용한 후 전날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몽유병 증상, 심지어 수면 중 운전 같은 이상행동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실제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졸피뎀이 몽유병과 수면 운전을 유발한다며 단 한 번의 부작용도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기준을 벗어나 처방된 마약류 의약품 중 졸피뎀이 사십칠 점 일사 퍼센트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어요. 이는 그만큼 오남용이 심각하다는 뜻이에요. 수면제의 또 다른 위험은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이에요. 특히 술과 함께 복용하면 정말 위험해요. 호흡 곤란이나 의식 잃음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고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바로 수면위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루틴이 바로 수면위생의 핵심이에요. 수면 스케줄 고정, 식사와 카페인 조절, 적절한 수면, 자세, 이완요법, 그리고 낮 활동량 확보 말이에요. 인지행동 치료도 매우 효과적이에요. 잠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잡고 수면을 방해하는 행동들을 찾아서 개선하는 거죠. 예를 들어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 뒤척이며 계속 누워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이십 분 이상 잠이 안 오면 침대에서 나와서 조용한 활동을 하다가 졸음이 오면 다시 침대로 간다로 바꾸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약물 치료보다 인지행동 치료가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이라고 해요. 약은 일시적인 해결책이지만 인지행동 치료는 근본적인 수면 패턴을 개선하거든요. 낮 운동도 정말 중요해요. 규칙적인 운동은 깊은 잠을 증가시키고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켜요. 다만 취침 사 시간 전에는 격한 운동을 피하시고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만 하세요. 만약 삼 주 이상 불면증이 지속되거나 코골이가 너무 심하시면 수면다원 검사를 받아보세요. 수면 중 뇌파, 근전도, 심전도, 호흡 등을 종합적으로 측정해서 정확한 원인을 찾을 수 있어요. 수면 무호흡증이 발견되면 씨피에이피 치료나 구강내 장치 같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약은 응급 처방입니다. 진짜 치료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에요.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코골이와 불면증은 서로 악순환을 만들어내지만 원인을 알고 대처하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밤에 자주 깨는 이유는 수면 무호흡, 혈당 변동, 야간요 이 세 가지가 대부분이에요. 각각에 맞는 대처법을 적용하시면 됩니다.
약 없이 숙면하는 다섯 가지 루틴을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수면 스케줄 고정, 저녁 식사와 카페인 조절, 코골이 완화 자세, 온열요법과 호흡, 명상, 그리고 낮 활동량 확보예요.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거예요. 잠 안 오는 날에는 바나나, 호두, 따뜻한 우유를 드시고요. 야식은 절대 금물이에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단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오히려 잠을 방해해요. 수면제는 사 주 이내만 사용하시고 장기적으로는 생활습관 개선이 답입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시면 수면제 복용을 피하셔야 해요. 호흡을 더 억제해서 위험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이, 삼 개월 내에 수면제 없이도 깊은 잠에 빠지는 경험을 하셨어요. 처음에 소개해드린 김 어르신처럼 말이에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실천해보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가족 중에 코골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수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모두의 삶의 질과 직결되니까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약 대신 자연스러운 루틴으로 건강한 숙면을 되찾으시기 바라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수면 꿀팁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더위를 이기며 건강하게 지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은 충분히 멋지고 소중한 분들입니다. 언제나 기억하세요.